네, 오늘은 문 콱 닫고 왔습니다.
또?
네.
그렇게 콱콱 닫아버리면 지금 경기도 안 좋은데.
괜찮습니다.
그래요?
네, 새끼 먹을 거 두 끼만 먹고라도 조국의 위기에 있을 때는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조국에 앞장서야 됩니다. 나라가 평안할 때는 가정과 자식이 중요하지만 조국의 위기에 있을 때는 조국이 우선입니다. 지금 김일성이가 김정은이가 핵미사일을 쏘면서 지금 이 대한민국이 언제 정말 초토화될 줄 모르는 풍전등화 있기 때문에 생각이 안 납니다. 그냥 토요일이면 무조건 가야 된다. 그래서 나왔습니다.
대한민국이 공산화가 되어가는 가운데 안연히 가게 문을 열어놓고 장사만 할 수 없어 태극기 집회 현장으로 뛰쳐나오게 된다는 파주에서 산삼별곡이라는 특화된 맛으로 많은 고객들로부터 호평을 받으며 사업을 하시는 손옥선 대표의 삼계탕 전문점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자가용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주소만 가지고 찾아가실 수 있으므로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입장에서 가자면 경의 중앙선을 타고 금릉역에서 하차를 하게 됩니다. 금릉역에 도착하여 1번 출구로 나가게 되면 도로가 나오게 되는데 1번 출구로 나가서는 마중을 나오는 손옥선 대표의 승용차를 이용하여 산삼별곡까지 가게 되었습니다만 인근에 버스를 이용할 수도 있고 또는 도보로 10분 이내로 도달할 수 있는 거리에 있다고 하였습니다.
우리 손옥선 사장님께서 직접 저희를 또 픽업을 나오셨습니다. 여기서 금릉역에서 이제 한 4km 정도 간다고 그러던데요? 산삼별곡이?
4km 아닌데 한 2km 걸어서 한 6, 7분이면 가요.
얼마나 돼요? 걸어서 7분?
네.
아, 그렇군요. 그럼 4km는 아니네요. 금릉역에서 나와서 길을 건너지 않고, 바로,
네. 우쪽이 저기 세무서, 파주 세무서.
파주세무서가 뒤에 있군요. 바로.
네네네. 그쪽으로 횡단보도 건너서,
여기, 사거리에서 좌회전하는 모양이네요.
네.
예.
네.
다른 그 사장님들 도착하셨죠?
네, 오셨어요. 네.
예.
<laughs> 너무 반갑고, 너무 진짜, 너무 감격이에요.
반가운 분들이죠? 예. 그래요?
네. 오라이에요, 네.
예.
너무 감격이고, 정말 너무 감사해요. 이 먼 곳까지 참, 네, 와주시고, 네. <laughs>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산삼별곡을 찾아오시려면 제가 가는 이 노선대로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파주 우체국을 왼쪽에 놓고, 네. 흡사 한 7분 걸어가시면
네. 가는 동안 저 일반 노선, 버스 노선 좀 한번 얘기를 좀 들어봤으면 좋겠네요.
네, 네, 네. 버스는 지금 파주 우체국, 여기 왼쪽 파주 우체국 여기 건너서 맞은편이요?
아, 파주 최고.
네, 여기 이쪽 건너서 제 주차장 옆에.
아, 이쪽, 여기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까?
네네네.
아, 바로 있네요.
네, 그 600번.
아, 600번.
네, 우체국.
그럼 여기까지 걸어와야 되는 거네요.
네.
아, 그래서 어디서 내리는, 몇 정거장 가서 어디서 내리는 거예요?
예. 이렇게 쭉 가서,
버스 정류장 이름이 혹시 뭘로 되어 있는지 모르시나요?
네, 네, 금촌 저기, 저 중학교 앞에요.
아, 금촌중학교 앞에?
네, 한 두 정거장 지나거나, 운동 삼아 걸어오시면 한 7분 정도면, 네.
아, 그렇군요.
예, 예.
슬슬 걸어갈 수 있는 거리네요. 그 정도면.
네, 걸어갈 수 있어요. 예, 우리 뭐 애국운동 하셨던 분들은 뭐, 걷는 게 행진이 끝내주니까, 네.
예. 뭐 행진도 많이 하고, 예.
행진 삼아 이렇게 하면 가을 되면 단풍이 좋고요.
예.
여기 아주 산책 코스가 참 좋습니다. 예, 예. 오른쪽이 이제 금릉 파주에 금릉천이라고 해서 아주 여기, 예, 예, 하천이 흐르고, 예, 아주 공기도 맑고, 예, 사이클 코스도 있고, 예, 그래서, 예, 신호등 여기 이제 아까 하나 지나고 두 개 지나고, 이제 세 번째 정도라서, 네.
네. 아, 오른쪽이. 세 번째 신호등까지 가는 건가 보죠?
네. 네, 네, 그 정도 가면, 네. 바로 이제 금촌 고등학교가 나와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쪽으로, 네. 차로 이제 오시면 내비 찍으면 금방 오고,
예.
그렇지.
지하철로 이제 오시면 금릉역 내려서, 네, 1번 출구로 나와서, 네, 이제 빠른 걸음으로 하면 뭐 한 10분 내에 서적서적 맞아요.
나오고, 그래가지고, 약속 가면 됩니다.
<laughs> 네, 공릉천.
아, 여기가 무슨 천이라고요? 공릉천?
네, 금촌 이제 이게, 네. 이게 근린공원.
우측에. 근린공원 여기, 저기 버스 정류장이 있네요.
네, 버스장 있어요. 여기가 이제,
오늘 참 날씨가 좋아가지고 푸른 하늘을 좀 볼 수가 있게 되었어요.
네. 네, 너무 좋아요, 날씨.
예, 이제 가을이 좀 슬슬 이제 다가오고 있는 느낌이죠.
아유. 네. 가을 되면 여기 아직 가로수 길이요. 여기가 끝내줍니다, 산책으로. <laughs>
그러게요. 이런 가로수, 이런 조경이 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잘 됐어요. 왼쪽에 선한교회가 있고요. 여기서 가시면 돼요.
좌측에, 아, 그러네요.
오른쪽.
육교가 보이기 전에서 우회전하네요.
네, 네, 여기로 걸어서 가시면 이게 금촌고등학교 오른쪽이요.
아, 오른쪽이.
그 다음에 왼쪽이 금촌중학교.
아, 중고등학교 마주보고 있네요.
네.
마주보고 있는 데를 지나서,
네, 여기, 네, 여기 금촌 명문고등학교라고 하면서. <laughs>
그렇게 안 그래도 그냥 있던 거에 갈 때는 택시 타고 가고, 올
아,
네.
때도 뭐 택시 타면 돼요.
맞아요. 택시 타면 기본 요금.
제가 그러면 그렇게 해가지고, 버스 탄 것보다 싸지요, 그게.
네. 맞아요. 두세 명이 오시면 버스가 택시가 나아요.
그럼요.
기본 요금밖에 안 나오고.
그럼요. 그렇게 해가지고,
금촌중학교에서 끝에서 좌회전하네요.
이제 그래도 길을 알려드려야 되니까.
예.
그러니까,
네, 쭉 이렇게 가시면은, 이건 이제 금촌중학교 후문.
후문,
네, 오른쪽에 공원 있고,
그러게요. 공원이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
산삼별곡.
있고,
예, 예.
산삼별곡이네,
예, 여기.
한문으로 산삼별곡이라고 좌측에,
네, 네. 네, 여기는 만나네 밥상.
아, 나는 있다는 거죠. 한국 땅에 있는 줄 알았어.
네, 이거 서예가 전문가가. <laughs> 소엽 선생님이라고요.
아,
유명하신 분이. 여기입니다.
아, 예.
여기 전부 다 추석 선물 세트로 1+1 하려고 지금 하고, 네, 준비하고 있고, 여기는 이제 좀 강의실처럼 쓰려고 이렇게 세미나실하고 휴게실을 하려고.
어, 음, 아, 아, 글쎄요, 여기 공간이
네.
지하로 내려가게 된답니다. 아주 운치가 있는 그런 모습이 이네요.
네, 내려오세요. 네. 네, 여기.
그 손옥선 대표님이 지금 내려오고 계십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사랑해요.
그런 사랑도 여기 오면 주는 모양이네요.
네. <laughs> 아주 뜨거운 사랑 많이 드릴게요.
<laughs> 예.
내려오세요.
어유, 넓으네요.
네, 여기는 시원해요. 네, 어서 오십시오. 단체 예약하시기도 좋고.
여기 내가 저기 와야 되겠다.
네. 네. 이따 기념사진 하나 찍어. 완전히 우리 애국 태극기 집회 최고의 피디님들 다 오신 이 영광을 어떻게 다 해야 돼. 이제 더 열심히 운동하러 다녀요. 오라고 혁신 사장님이 아주 지난주부터 꼭 와달라고 제가 목소리 아끼고 있는 중이에요. 네.
아, 그 산삼주가 좀 특별한가 보죠?
이거 특별하죠. 저는 이제 술은 안 먹는데 요게 한 3,000뿌리를 담아가지고 희석을 한 거라 드셔보시면 알아요.
예. 어, 아.
한 잔 딱 드시면 몸이 후끈해지고 피로가 쫙 풀리고, 예, 밤에 어디 돌아다니지 말고 가만히 주무셔야 돼요.
그 뭐 따로, 아, 그거 따로 파는 것도 있습니까?
근데 있어요, 10,000원.
아, 그렇군요.
예, 예, 원래 이게 한 15,000원.
우리 장인어른 하나 사다 드려야 되겠네.
네, 그러세요.
예.
네, 네, 물 드릴게요.
님도 안 계시고.
되고 나서 너무 좋아졌어요.
네. 아,
이게 제가 좀 마른 편이잖아요.
예.
어디서 그렇게 힘이 나냐 그래. 정말 좋아.
아, 이게 자리구나.
에너지 원이야. 이 산양산삼의 진세노이드 성분이 정말 좋습니다. 예. 우리 애국운동 하시는 분 계셔가지고 세상에 동선을.
음.
네. <laughs> 네.
아마도 이러면 되나? 됐어, 됐어. 어떻게.
굉장히 저보다도 더 좋은 건지가.
아, 우리 건배해야죠.
그러니까 건배. 우리, 저기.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화, 한미동맹 강화, 적폐 종북 좌익세력 폭망시키는 그날까지 우리 유튜브 애국자님 대한민국 만세!
완세! 위하여!
감사합니다.
아멘. 마지막에 아멘.
진짜 애국자십니다. 우리 애국자님 주세요.
그럼요.
이게 아주 14가지 한약재로 안쪽부터 네네네.
14가지나 들어갔어요?
네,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아,
이렇게 종이 하나를 연잎만 걷어내시고, 네.
음,
자, 순서 없이 안쪽부터.
냄새 좋네요.
어우, 제가요 10년 젊어졌어요. 그렇게 운동하고 그렇게 걸어도 안 피곤해.
아,
백설공주 되는 거야 이게. <laughs> 진짜 이제 딱
혼신하는 것하고 저
걷어내시고.
생삼, 산삼을 넣어주는 거예요?
네. 네네, 요거는 산양산삼.
아, 끓이는 게 아니고?
예, 끓였는데도 넣고, 제가 우리 애국자님, PD 애국자님, 오늘 다 서비스입니다, 제가.
아, 예. 예. 우와.
예, 아주.
오늘 횡재했네요.
네네. 이거 하리 세 뿌리 드시고 저거 드시면요, 땀이 쭉쭉 나고 정말 좋아요.
네.
피로 다 풀리고.
아, 이게 몇 년 삼, 3년 삼?
요거는 3년. 네, 3년 차. 그냥 산양산삼.
음.
요거를 잎사귀까지 다 찍어주세요.
아, 잎사귀까지.
예, 예, 예. 잎사귀 예. 아, 찍어드릴까? 네. 요 국물이요. 사삼, 백수, 해죽순.
저번에 8월 15일 날 때문에 헬스를 다 빼버렸어요.
예.
네, 사삼, 백수, 해죽순, 또 산양산삼, 액기스, 황기, 당귀, 천궁.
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14가지, 산삼주까지 들어가서 국물 하나도 남기지 마시고 500cc 이거 다 드시면요.
예. 어, 네.
등짝부터 이 뱃속까지가 시원하게 또 이렇게 체온이 올라가면서 피로가 착 풀려요.
네.
네, 그리고 나서 졸음이 올 수가 있어요.
아하.
그러면 잠깐 한 30분간 네네, 명현현상이라고 쉬거나 그러시면 몸에 너무 좋고, 그 다음에 한 일주일에 한두 번씩 드시면 정말 좋아요.
네. 쉬고. 네. 음.
제가 진짜 하루에 4시간밖에 안 자고 완전 중노동인데도 이렇게 체력을 유지하고 이렇게 미모를 유지하고 <laughs> 정말 노화 예방에 좋고.
네. 네. 근데 미모를 유지하고 할 때 왜 웃으셨어요?
<laughs> 좀 부끄럽네요.
에? <laughs> 예, 미모도 있으세요. 예.
<laughs> 아주, 아니, 지금 좀 그건 좀 그렇고요. <laughs> 그래서 드시면 진짜 좋아.
그러면 이 맛에 매료돼서 단골이 많으시겠네.
네, 단골 많아요. 예, 작년에 저희가 네이버에도 많이 떴고요.
네네. 멀리서는 어디서까지 오시는 분? 네.
또 SBS 생생방송 저기도 보시겠지만 SBS TV 식객 남녀에도 또 작년에 크게 촬영이 됐고, 또 한 방송 3번 탔어요.
음,
그래서 맛집으로 네이버에 산삼 별곡 치시면 많이 오시고, 이제 이게 객단가가 조금 이제 어떻게 보면 요새 경기가 안 좋은 거에 좀 비싸잖아요.
어, 네. 네.
이제 14,000원, 18,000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동네 분들은 자주 못 오셔도 서울, 인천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찍어가지고 맛집 찾아오는 분들이 많고, 드셔본 분들은 진짜 맛있다고 그래요.
음, 너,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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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진짜, 예, 제가 진짜 양심껏 진짜 만들었어요.
음. 이따 먹어본 다음에 한번 소감을 또 물어보겠습니다.
네, 예, 예, 그러세요.
예.
<laughs> 이 기름을 제거를 해서 수작업으로 닭의 기름, 목, 가슴, 네, 이런 데 있는 붙어있는 기름.
아, 기름을 뭐라고요? 닭의 기름을? 아, 몇 시간을 제거해요?
그것이 한 한 오랫동안 몇 시간, 한 5시간씩 하죠.
아, 기름을 쫙 뺀 그런 요리가 되는 모양이네.
잘라내고서, 네네, 잘라내야만 개운합니다.
아,
예, 이게 많은 닭을 한꺼번에 손질해서 이제 준비를 하다 보니까, 그래서 참 정말 정성을 다해서 만들고 있다는 말씀을 정말 자신 있게 드려요.
음, 음, 네, 네, 네,
그리고 조미료 뭐 소금 하나도 안 들어가고 그대로 온전히.
네.
네, 예. 맛있게 드시죠.
음.
아유, 나 수줍음 많이 타요. <laughs> 나이를 거꾸로 먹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제가 오늘 산양산삼 삼계탕에 대해서 예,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지금 우리 국내에서 최초로 산양삼 삼계탕은 최초예요. 그래서 요게 14가지 한약재, 또 뭐 산양산삼, 백수, 또 사삼, 또 녹용 뭐 이런 식으로 해서 14가지 한약재를 넣어가지고 정말 정성껏 끓인 삼계탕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드시면은 원기 회복에 좋고 노화 예방에 좋고 또 다른 삼계탕하고 틀려요. 맛이. 고기가 부드럽고 감칠맛 나면서 구수한 이 향이 나요. 그래서 여기 15,000원씩 유통 예정에 있고, 또 우리 매장에서는 산양삼 삼계탕 18,000원씩 소비자가에 하는데 이번에 우리 3만 개 특판으로 만들었어요. 예, 그렇게 해서 가정에서 좀 드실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으니까요. 예, 많은 이용해 주시고 한번 드셔보세요. 깜짝 놀랍니다. 이게 온몸에 땀이 쫙 나고 30분간 온몸이 이 뱃속부터 등짝까지 쫙 뜨거워지면서 피가 뜨거워진 느낌 받아요. 그리고 몸이 훈훈해지고, 그래서 가정에서 한 일주일에 한 2번 정도씩 이렇게 드시면 소화도 잘 되고 너무 맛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소금 간 아무 안 돼 있고요. 전혀 조미료 하나 안 들어갔고, 예, 아주 드셔보시면은 좀 특별한 맛을 느끼고요. 저희가 네이버에 산삼별곡 치시면은 맛집으로 유명해요. 많이 나와 있고, 네, 그래서 이번에 처음 3만 개 출시했습니다. 많은 이용 바랍니다.
애국의 일선에서 늘 앞장서시는 손옥선 대표의 산삼별곡을 모든 애국자분들께서 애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근본에 특별히 팩 제품을 3만 개 출시를 하셨다고 하오니 전화로도 주문해 주시고 오다 가다 일부러라도 들르셔서 식사도 하시고 격려도 해 주시고 더욱 힘을 내어 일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렇게 저기 음식점을 경영하면서 예, 장사 사업하기도 바쁘실 텐데
아, 네네. 네, 오늘은 문 콱 닫고 왔습니다.
또 그렇게 콱콱 닫아버리면은 지금 경기도 안 좋은데.
네. 괜찮습니다.
그래요?
네, 새끼 먹을 거 두 끼만 먹고라도 조국의 위기에 있을 때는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조국에 앞장서야 됩니다. 나라가 평안할 때는 가정과 자식이 중요하지만 조국의 위기에 있을 때는 조국이 우선입니다. 지금 김일성이가 김정은이가 핵미사일을 쏘면서 지금 이 대한민국이 언제 정말 초토화될지 모르는 풍전등화 있기 때문에 생각이 안 납니다. 그냥 토요일이면 무조건 가야 된다. 그래서 나왔습니다.
그러면 그게 언제 보충이 돼요?
네, 보충 못하고 지금 뭐 태극기 애국운동 한다고 빚을 한 3천만 원 줬습니다. <laughs> 예, 운영을 한 7개월, 8개월 가게 문을 닫고 영업을 중단한 상태에서 이제 6월 15일 날 오픈해서 이제 한 두 달 됐는데요.
오픈한 지가 6월 달에 했어요.
아니죠. 이제 작년 11월, 12월부터 문을 닫고 영업 중단하고 애국운동 계속 나왔죠. 전국을 다니면서 이제 영업을 안 했고, 이제 지금은 하도 이제 단골들이 왜 복날인데도 문을 안 여냐 그래서 이제 제가 6월 15일쯤부터 지금 한 두 달 이제 겨우 하고, 이제 바쁜 삼계탕이 여름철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지났으니까 또 애국운동 해야 됩니다. 예, 저는 제 인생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나라가 중요해요, 지금요. 예, 나라 없인 내가 없지요. 부모 없인 내가 없지요. 우리가 조국을 잃고 수백억 수천억을 가지고 이민을 간들 무엇 하겠습니까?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겨야 되고 조국의 풍전등화생 조국을 위하여 목숨을 바치는 것이 가장 위대하고 자랑스러운 죽음이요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나라를 위해서 태극기를 흔들면서 이 나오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자랑스러운지 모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 이제 먹고 살만합니다. 새끼 먹을 거 두 끼 먹으면 되고요. 해외여행 안 가고 명품 옷 안 입고 우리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나와야 됩니다. 지금 정말 대한민국은 법과 질서가 무너졌고 무법천지입니다. 소위 지금 국회는 5호 담당자라고 그래서 5명 중에 1명이 국회의원들을 감시하고 있답니다. 네, 그렇게 좌익, 대한민국 국회의 국회의원들을 좌익 종북 세력들이 5명에 1명씩 할당제로 해서 감시하고 있다. 이렇게 서로가 그런 말이 될 정도로 국회의원들 자체도 지금 두려움 속에서 나라를 위해서 올바른 정사를 못 펴고 있는 겁니다. 이 나라를 이 지경으로 만든 것은 바로 국회입니다. 국회의원들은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당신들이 누구를 위하여 국회의원이 됐습니까? 조국의 확보도 당신들이 있을 수 있습니까? 그리고 우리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우리는 가난하고 못 먹고 어려웠던 시절에 박정희 대통령이 있어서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잘 먹고 잘 살게 되었습니다. 그 빛을 갚아야 되겠죠. 이승만 대통령이 있어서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네 글자를 국호를 탄생되었고 대한민국이 탄생됐지 않습니까? 그 빛을 갚아야죠. 박근혜 대통령이 있음으로써 이 땅에 종북, 좌익, 간첩, 빨갱이들을 소탕하는 강한 대통령, 정직한 대통령, 깨끗한 대통령의 선례를 남기지 않았습니까? 그 빛을 갚아야지요. 가장 지금 이 시점에서 국민의 지탄을 받아야 할 자는 침묵하고 있는 지성인들이요, 침묵하고 있는 국민입니다. 여러분들의 침묵이 나라를 멸망의 길로 가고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지금부터라도 한 목소리 한 마음으로 이 불의하고 부패하고 이 가랑무도한 문재인 사기 정권을 규탄하고 끌어내려서 이 땅의 정의가 살아있음을 밝히고 또한 연약하기 그지없는 여성 대통령의 인권을 그토록 무참히 짓밟고도 세계에 나가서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부끄러워서 얼굴을 못 들겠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나약하고 힘없는 자의 편에 서서 그들을 대변하고 그들을 위하여 이 사회의 법과 질서를 바로잡아 나가는 선진국으로 우리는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또한 문재인 정권은 더 이상 사기 정권, 부정선거로 국권을 찬탈한 대통령으로서 스스로 회개하고 대통령의 자리에서 물러나야 될 것입니다. 또한 자유한국당에게 일침을 놓습니다. 지금 자유한국당은 누구를 위한 당입니까? 누가 그렇게 무섭습니까? 목숨을 걸고 국민의 대변자로서, 국민을 대변하는 정당으로서 강하고 담대하게 이 땅의 정의를 바로 세우고 법과 질서를 반듯하게 세우는 국민의 지지를 받는 야당으로서 강하게 거듭날 것을 호소드립니다.
개인의 어떤 명달도 지금 뿌리치고 가게 문도 닫고 이게 뭐 한두 번이 아니신 것 같은데 방송이라는 자리에 나오시면서 조만조만 피해가 많을 텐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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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습니다. 네. 저희 가게에는 제가 파주경찰서 후문에 위치하고 있는데 경찰관 공무원들이 한 명도 안 옵니다. 제가 애국운동하는 걸 소문을 듣고 알았는지 공무원하고 동네 한 명도 안 와요. 굶어 죽기 직전이에요. 진짜 어떨 땐 차비도 없어서 못 올 때도 있었어요. 핸드폰도 끊기고 가게 전기 집 전기가 다 끊기고 우리 딸 등록금도 못 낼 정도로 7개월이 마비되다 보니까 어려운 공공에 있었지만은, 그러나 제가 딸에게 말했습니다. 딸아, 조국의 위기에 있을 때는 너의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조국을 위해서 너는 나가 싸워야 된다. 너는 엄마를 말을 명심하고 첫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둘째는 조국에 감사해야 된다. 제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네.
따님이 몇 학년이에요?
제가 늦게 봐서 고등학교 2학년이에요.
아, 고등학교 2학년.
<laughs> 네.
그랬더니 따님이 어떤 반응을?
그러니 딸이 우리 엄마 너무 존경스럽다고 그럽니다.
어허, 아, 그렇습니다.
네. 우리는 자식에게 많은 재산을 물려주려고 하면 안 돼요. 정신만 물려주면 그 아이가 스스로 자립하여 큰 일꾼이 됩니다.
예, 지금 음식점이 좀 중심에서 조금 멀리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애국 국민들이 손쉽게 이용할 수 있는 어떤 가까운 데로 오실 생각이 있으시면은 좋겠다는 생각도 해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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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애국 국민들만 이용을 해도 그런 그 경찰 썩어빠진 그 공무원들 안 와도 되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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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제가 덕분에 우리 애국 동지들이 많이 와서 제가 새로 오픈하는 날 서울에서 인천에서 대구에서 세상에 그 멀리 와서 삼계탕을 먹어주고 갔어요. 제가 눈물이 다 나더라고요. 야, 그래도 굶지 않는다. 애국자들은 애국자들끼리 뭉쳐야 되고 서로 도와야 되고 서로 힘을 보태서 살아나가야 된다. 그렇게 생각이 들었고 너무 감사했어요. 그래서 아직은 그래도 근근히 먹고 살고 <laughs> 뭐 그냥 지내고 있습니다.
아, 그 음식점이 정확한 위치가 어디에 있는 겁니까? 저도 한번 가보고 싶었거든요.
네, 제 위치가 경기도 파주시 파주경찰서 후문에 산삼별곡이라고 산삼 삼계탕 전문점을 하는데요. 작년에 뭐 한 하루에 초복날 한 800만 원씩 팔았는데 원래는 100만 원밖에 못 팔 손님이 뭐 어마무시하게 없어요. 그러나 후회 안 합니다. 저는 자랑스럽습니다. 이 한 분 한 분 태극기 들고 나오는 이게 애국자들이 얼마나 귀하고 자랑스러운 분인지 모릅니다. 이분들이 잘 살아야 됩니다. 네.
그리고 혹시라도 한번 저희 삼계탕이 특허를 받아서 유명해요. 제가 이게 힘이 좋고 강한 거는 바로 산양산삼 삼계탕 덕분입니다. 10시간을 외쳐도 안 쉬어요.
그러니까 목소리가 쩌렁쩌렁하시고.
예, 제가 오시면 애국 태극기 들고 오시면 산삼 삼계탕에 산삼 두 뿌리씩 공짜로 넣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파주경찰서 후문에 오셔서 산삼별곡, 또 네이버에 산삼별곡 치시면 많이 나와요. 우리 맛집으로 유명해요. 예, 네.
인터뷰하는 동안 인터뷰파가 대한문 집회 장소로
아유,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애국 시민 또 간간히 또 연단에서 연설을 하시는 우리 애국 국민과의 인터뷰를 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진심이 묻어나는 그런 인터뷰의 내용이었습니다.